지금 당장 게이밍 노트북을 살펴보세요. 여러분은 검색을 하고 비교를 하고 여전히 고민 중일 겁니다. 씨피유, 지피유, 주사율, 발열, 무게, 가격, 수많은 용어와 숫자가 난무하는 가운데 대체 뭐가 진짜 가성비일까? 내가 지금 사는 게 일 년 뒤에도 만족할까? 라는 고민에 머리가 아프실 겁니다. 특히 지금은 신학기 시즌입니다. 새학기를 시작하는 대학생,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직장인 혹은 이직 자격증 공부로 새로운 출발을 준비하는 분들이 노트북을 찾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 시기에는 브랜드마다 신학기 스타트 프로모션을 걸어 특별 할인을 제공하거나 가방, 마우스, 헤드셋 같은 사은품을 묶어서 내놓습니다. 일반 시즌에는 보기 힘든 혜택들이기 때문에 언제 살까? 고민하는 분들에겐 지금이 가장 좋은 기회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쿠팡에서 인기 있는 게이밍 노트북 세 가지 ASUS 이천이십오 TUF Gaming A 십팔, 라이젠 칠 이백육십 RTX 오천육십, 레노버 이천이십사 LOQ 이십오 아이엑스 구이 코어 아이오 RTX 사천오십, HP 이천이십오 오멘 맥스 십육 코어 Ultra 구 세대 RTX 오천칠십 Ti 이 세 모델을 집중적으로 비교해드립니다. 한번 사면 최소 삼 년에서 오 년은 쓰는 게 바로 노트북입니다. 잘못 고르면 후회가 길고 제대로 고르면 든든하게 인생의 동반자가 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 상황에 맞는 최적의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가격도 확인하실 수 있으니 영상 보시면서 함께 참고해보세요. 꼭 따져야 할 다섯 가지. 첫째, 씨피유와 지피유입니다. 게이밍 성능은 결국 이 두 가지가 좌우합니다. 씨피유는 두뇌, 지피유는 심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멀티태스킹과 연산은 씨피유가 맡고 그래픽과 프레임은 지피유가 책임집니다. 둘째, 발열과 소음입니다. 노트북은 공간이 좁습니다. 그래서 발열이 심하면 바로 성능 저하가 일어납니다. 쿨링이 잘 되어 있으면 장시간 게임에도 안정적이지만 쿨링이 약하면 삼십 분 만에 프레임이 떨어지고 게임은 끊기고 본인은 열받고 결국 후회하게 됩니다. 셋째, 디스플레이입니다. 주사율은 게임 몰입도를 크게 바꿉니다. 육십 허츠와 백사십사 허츠는 같은 화면이라도 움직임의 부드러움이 완전히 다릅니다. 에프피에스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확인하셔야 할 부분입니다. 넷째, 무게와 휴대성입니다. 데스크탑 대체용으로만 쓸 건지 아니면 강의실, 스터디카페, 회사 회의실에 들고 다닐 건지 이 사용 패턴에 따라 무게가 중요해집니다. 일 점 팔 킬로그램과 이 점 오 킬로그램의 차이는 숫자상으로는 칠백 그램이지만 매일 들고 다니면 어깨에 오는 피로감은 확연히 다릅니다. 다섯째, 가격과 서비스입니다. 같은 RTX 사천육십 노트북이라도 브랜드마다 가격은 이십만 원 이상 차이납니다. 게다가 초기 불량 대응이나 에이에스 센터 접근성도 다릅니다. 노트북은 한번 문제가 생기면 바로 생활에 지장을 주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꼭 체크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 여기에 신학기 한정 프로모션이 붙습니다. 일반 시즌에는 백이십만 원대 제품이 프로모션에서는 백만 원대 초반으로 내려오기도 하고 사은품으로 십만 원 상당의 게이밍 마우스 혹은 정품 백팩이 포함되기도 합니다. 이건 사실상 숨겨진 가격 인하 효과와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신학기 프로모션 시즌에 미리 잡아두셔야 합니다. 놓치면 다시는 같은 조건을 만나기 어렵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지금 바로 가격만이라도 확인해보세요.
실제로 확인해보면 생각보다 훨씬 더 메리트 있는 조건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모델은 바로 ASUS 이천이십오 TUF Gaming 노트북 에이 십팔입니다. 현재 신학기 시즌을 맞아 새롭게 출시된 따끈따끈한 모델로 라이젠 칠 이백육십 프로세서와 지포스 RTX 오천육십 그래픽카드를 탑재했습니다. 에이수스의 TUF 시리즈는 원래부터 내구성으로 유명합니다. 군용 인증을 통과할 정도로 충격, 진동, 고온, 습도에 강한 제품군이죠. 그래서 단순히 책상 위에서만 쓰는 게 아니라 매일 들고 다니는 학생이나 직장인에게도 오래 버틸 수 있는 믿음을 줍니다. 성능 측면에서 RTX 오천육십은 주목할 만합니다. 기존 RTX 사천육십 대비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이천이십오 년형 지피유로 최신 AAA 게임에서도 옵션 타협이 거의 필요하지 않습니다. 배틀그라운드, 오버워치, 발로란트는 물론이고 사이버펑크 이천칠십칠, 스타필드 같은 고사양 게임까지도 안정적인 육천팔십 프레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씨피유도 라이젠 칠 이백육십이라 멀티태스킹과 연산 성능이 좋아서 게임만이 아니라 영상 편집, 스트리밍, 개발 작업까지 소화할 수 있습니다. 즉, 단순 게이밍 전용이 아니라 작업 겸용 노트북으로도 훌륭합니다. 발열과 소음을 살펴보면 에이수스는 쿨링에 특히 신경을 많이 쓰는 브랜드입니다. 듀얼 팬, 사방향 통풍 설계 덕분에 장시간 고부하 작업을 해도 프레임 드랍이 거의 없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다만 소음은 어느 정도 각오해야 합니다. 게임 중에 선풍기 수준의 팬 소리가 난다는 리뷰도 있지만 대신 발열이 잘 잡히고 성능이 유지된다는 점에서 대부분 긍정적 평가를 내립니다. 디자인은 TUF 특유의 투박하면서도 단단한 인상입니다. 알지비 화려함을 강조하기보다는 군용 장비 같은 실속형 디자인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맞습니다. 무게는 약 이 점 이 킬로그램 전후로 알려져 있어 매일 출퇴근에 들고 다니기엔 부담이 될 수 있지만 집과 기숙사, 스터디 카페 정도의 이동이라면 충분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실사용자 후기 몇 가지를 소개하면 최신 지피유 RTX 오천육십 성능이 체감된다. 배그 풀옵션이 너무 부드럽다. 쿨링은 확실히 강력하다. 대신 소음은 크다. ASUS TUF는 내구성이 좋아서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평가들이 많습니다. 추천 대상은 분명합니다. 예산 백만 원 초중반에서 최신 지피유 성능을 원하거나 첫 게이밍 노트북을 찾는 대학생, 직장인에게 최적입니다. 지금은 신학기 스타트 프로모션 기간이라 일반 시즌보다 훨씬 좋은 가격과 혜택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밑에 고정 댓글 링크에서 실시간 가격만이라도 꼭 확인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지금 같은 조건은 쉽게 다시 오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모델은 레노버 이천이십사 LOQ 이십오 아이에이엑스 구입니다. 게이밍 노트북 시장에서 레노버는 꾸준히 가성비 브랜드로 불립니다. 특히 LOQ 시리즈는 합리적인 가격에 안정적인 성능을 원하는 학생, 직장인, 입문자들이 많이 찾는 라인업입니다. 이 모델은 십오 점 육 인치 화면에 인텔 십이 세대 코어 아이오 프로세서 그리고 엔비디아 지포스 RTX 사천오십 그래픽카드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즉, 부담 없는 가격과 충분한 성능을 동시에 잡은 대표적인 중급 게이밍 노트북입니다. 성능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RTX 사천오십은 엔비디아의 최신 아키텍처 기반 그래픽카드로 기존 RTX 삼천오십 대비 전력 효율과 ray tracing, DLSS 기능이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실제 게이머들의 사용 후기를 보면 리그 오브 레전드, 발로란트, 오버워치, 배틀그라운드 같은 인기 온라인 게임은 중상 옵션에서 백 프레임 이상 안정적으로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사이버펑크 이천칠십칠, 스타필드, 레드데드 리뎀션이 같은 고사양 에이에이에이 게임의 경우에도 디엘에스에스 삼를 활용하면 육십 프레임 내외로 충분히 즐길 수 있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즉 입문자나 대학생 혹은 라이트 게이머에게는 전혀 부족하지 않은 성능입니다. 씨피유는 인텔 십이 세대 코어 아이 파이브가 들어가 있습니다. 최신 아이 칠이나 라이젠 칠보다는 한 단계 낮지만 멀티코어 성능이 꽤 좋아서 게임, 문서 작업, 영상 시청, 간단한 편집까지 무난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강의나 회사 업무를 하면서 동시에 게임을 즐기는 분들에게는 성능과 가격의 균형이 잘 맞는 조합입니다. 즉 게이밍과 일상 작업을 동시에 소화할 수 있는 실속형 노트북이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발열과 소음 부분을 살펴보면 알티엑스 사천오십 기반이라서 상위 지피유보다 발열이 낮은 편입니다. 레노버 LOQ 시리즈 특유의 쿨링 설계 덕분에 장시간 게임을 해도 손바닥 부분이 과도하게 뜨겁지 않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소음 역시 고성능 노트북치고는 얌전한 편이라 강의실에서 켜도 눈치 보이지 않는다라는 이야기가 종종 올라옵니다. 즉 성능 대비 발열과 소음 밸런스가 잘 맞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은 LOQ 특유의 심플한 감각을 유지했습니다. 알지비로 번쩍거리는 전형적인 게이밍 노트북과 달리 사무실이나 강의실에서도 튀지 않는 깔끔한 외형을 갖췄습니다. 덕분에 회사 회의실에 가져가도 부담스럽지 않고 학교 도서관에서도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무게는 약 이 점 삼 킬로그램 전후라서 매일 들고 다니기엔 약간 무겁지만 집과 기숙사, 스터디 카페 정도 오가며 사용하는 용도라면 크게 불편하지 않습니다. 실사용자 후기를 조금 더 들어보겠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만족스럽다. 알티엑스 사천오십이 생각보다 성능이 좋아서 게임할 때 끊김이 없다. 쿨링이 안정적이라 장시간 게임도 가능하다. 디자인이 심플해서 학업과 업무에 모두 어울린다. 물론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배터리로 게임을 하면 금방 방전된다. 휴대성이 조금 아쉽다. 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체로 백만 원 이하 가격대에서 이 정도 성능은 흔치 않다는 긍정적인 반응이 압도적입니다. 추천 대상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예산을 크게 쓰지 않고도 게이밍 노트북을 경험하고 싶은 분, 특히 대학생, 신입생, 직장인 입문자에게 적합합니다. 학교 수업, 과제, 영상 시청을 하면서 동시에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딱 맞습니다. 성능이 너무 과하지 않고 가격 대비 효율이 높은 게 장점이기 때문에 첫 노트북으로도 추천할 만합니다. 그리고 지금이 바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신학기 스타트 프로모션이 진행 중이라 일반 시즌보다 가격이 훨씬 내려가거나 게이밍 마우스, 정품 백팩 같은 사은품이 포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건 사실상 숨겨진 가격 인하 효과와도 같습니다. 놓치면 다시는 같은 조건을 만나기 어렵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지금 바로 실시간 가격만이라도 확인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확인하는 순간 생각보다 훨씬 더 메리트 있는 조건이라는 걸 직접 느끼실 겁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모델은 HP 오멘 십육입니다. 게이밍 노트북 시장에서 에이치피는 프리미엄 감성과 안정적인 브랜드 이미지를 동시에 갖춘 제조사로 유명합니다. 특히 오멘 시리즈는 에이치피의 하이엔드 게이밍 라인업으로 최신 에이에이에이 게임을 풀옵션으로 즐기고 싶은 하드코어 게이머나 게임과 영상 편집, 스트리밍까지 병행하는 크리에이터에게 꾸준히 선택받고 있습니다.
이번 오멘 십육은 라이젠 칠 칠천팔백사십 에이치에스 프로세서와 RTX 사천칠십 그래픽카드, 십육 점 일 인치 큐에이치디 해상도, 그리고 이백사십 헤르츠 고주사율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스펙만 보더라도 단순 게이밍 노트북을 넘어선 데스크탑 대체급의 포지션을 갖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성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알티엑스 사천칠십은 사실상 데스크탑 알티엑스 삼천칠십급 성능을 노트북에 담아낸 수준입니다. 사이버펑크 이천칠십칠, 스타필드, 레드데드 리뎀션 같은 고사양 에이에이에이 타이틀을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도 육천팔십 프레임 안정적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특히 디엘에스에스 삼를 활용하면 그래픽 품질을 유지하면서도 프레임이 크게 상승해 ray tracing까지 켠 상태에서도 쾌적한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게임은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배틀그라운드, 발로란트, 리그 오브 레전드 같은 게임은 이백사십 헤르츠 고주사율 패널 덕분에 압도적으로 부드러운 화면을 보여줍니다. 이 때문에 프로게이머나 스트리머들이 선호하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씨피유 라이젠 칠 칠천팔백사십 에이치에스는 멀티코어 성능이 우수해 게임뿐 아니라 영상 편집, 그래픽 작업, 라이브 스트리밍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즉, 단순히 게임 전용이 아니라 작업 겸용 하이엔드 노트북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발열과 소음을 살펴보면 고성능을 발휘하는 만큼 열이 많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에이치피는 쿨링 설계를 세심하게 해두었기 때문에 장시간 게임을 해도 성능 저하가 크지 않습니다. 물론 팬 소음은 큽니다. 실제 후기를 보면 성능은 끝판왕인데 팬 소리는 비행기 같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그러나 고성능 노트북 특성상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쿨링 패드나 헤드셋을 함께 사용하면 크게 신경 쓰이지 않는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디자인은 오멘 시리즈만의 고급스러운 블랙 매트 질감을 유지하면서 알지비 포인트로 게이밍 감성을 살렸습니다. 화려하지만 과하지 않은 세련된 인상을 주기 때문에 게이밍 노트북도 품격 있게라는 니즈를 충족시켜줍니다. 무게는 약 이 점 사 킬로그램으로 휴대성보다는 데스크탑 대체용에 더 적합합니다. 즉 매일 들고 다니기보다는 집이나 스튜디오에 두고 메인 피씨로 사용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실사용자 후기를 종합해보면 이렇습니다. 성능은 정말 끝판왕이다. 사이버펑크 풀옵션도 거뜬하다. 팬 소음은 크지만 그만큼 성능은 안정적으로 유지된다. 큐에이치디 이백사십 헤르츠 화면은 한번 보면 에프에이치디로 돌아가기 힘들다. 무겁긴 하지만 데스크탑 대신 쓸 수 있어 만족한다. 물론 아쉬운 점도 존재합니다. 배터리 성능은 한계가 있어서 전원 어댑터 연결은 필수입니다. 무게도 이 점 사 킬로그램이라 매일 휴대하기엔 부담스럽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을 선택하는 사람들은 휴대성을 크게 기대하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은 성능과 화면 품질에 압도적인 만족을 표현합니다. 추천 대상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예산이 백오십만 원 이상으로 여유가 있는 분, 최신 게임을 풀옵션으로 즐기고 싶은 하드코어 게이머, 그리고 동시에 영상 편집, 스트리밍, 콘텐츠 제작까지 함께하는 크리에이터에게 적합합니다. 게이밍과 작업을 모두 책임질 수 있는 올인원 하이엔드 노트북을 원하는 분들에게 가장 강력한 선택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지금은 신학기 스타트 프로모션이 진행 중이라 일반 시즌보다 가격이 더 낮아지고 게이밍 헤드셋이나 정품 백팩 같은 고급 사은품이 포함되기도 합니다.
이건 사실상 숨겨진 가격 인하 효과와 같아서 지금 타이밍을 놓치면 같은 조건을 다시 만나기 어렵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현재 가격만이라도 꼭 확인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확인만 해도 지금이 기회구나라는 걸 바로 느끼실 겁니다. 세 제품 모두 쿠팡에서 구매 시 로켓 배송 로켓 설치를 지원합니다. 오늘 주문하면 내일 바로 받아볼 수 있고 전문 설치기사가 방문해 초기 세팅까지 도와주기 때문에 복잡한 과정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또한 초기 불량 발생 시 빠른 교환이 가능하고 산간 지역까지도 배송비 무료로 지원됩니다. 특히 이번 시즌 프로모션 상품들은 대부분 무료 설치 무상 에이에스 연장 혜택까지 포함되기 때문에 안심하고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중요 포인트는 쿠팡 특성상 프로모션 상품은 재고가 한정돼 있어서 품절 임박 표시가 뜨면 빠르게 결정하는 게 좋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현재 배송 가능 여부와 가격을 꼭 확인해보세요. 지금까지 살펴본 세 가지 모델을 간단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ASUS 이천이십오 TUF Gaming A 십팔, 가격대 백만 원 초중반, 최신 GPU RTX 오천육십 탑재, 내구성과 쿨링이 강점. 합리적 가격에 최신 성능을 원하는 대학생 직장인에게 추천. 레노버 이천이십사 LOQ 이십오 아이에이엑스 구이, 가격대 백만 원 이하, RTX 사천오십 기반의 가성비 모델, 디자인은 심플. 학생 입문자 라이트 게이머에게 적합. HP 이천이십오 오멘 맥스 십육, 가격대 삼백만 원 초반, 코어 Ultra 구 RTX 오천칠십 Ti, 사실상 데스크탑 대체급. 하드코어 게이머와 프로 크리에이터에게 최적. 세 모델은 단순히 가격 차이만 있는 게 아닙니다. 사용 목적과 환경에 따라 선택지가 달라집니다. 나는 가성비냐, 균형이냐, 끝판왕이냐? 이 질문에 대한 답이 곧 여러분의 선택 기준이 될 것입니다. 게이밍 노트북은 단순히 게임만을 위한 기기가 아닙니다. 과제, 업무, 영상 편집, 스트리밍까지 여러분의 학업과 커리어, 취미까지 함께하는 삶의 동반자가 됩니다. 특히 지금은 신학기 스타트 프로모션으로 가격 할인, 사은품, 카드사 혜택이 겹치는 최적의 시기입니다. 놓치면 다시는 같은 조건을 만나기 어렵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아래 고정 댓글과 프로필 링크에서 지금 바로 가격만이라도 확인해보세요. 확인하는 순간 지금이 기회라는 걸 바로 느끼실 겁니다.